그 오늘은 시, 시작하기에 앞서서 그 가나 어 해보면 알 텐데 한번 해봐.
<laughs> 제가요?
어, 한번 해줘. 해보면 알 텐데.
해보면 알 텐데.
그러니까 말이야. 오늘 해보면 알 텐데 이 탄. 이렇게. <laughs> 그 지금 실전반 어, 오프라인과 온라인 라이브로 함께하고 계시고, 그 다음에 함께 안 하고 계시고 아직 안 들어왔으니까 그 다음에 유튜브 녹화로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. 네, 그래서 방금 우리 한 학생이 해보면 알 텐데 이런 얘기를 했는데, 어, 이렇게 토익이라는 타이틀 때문에 아, 토익은 똑같겠지 이제 이래서 좀 아, 아깝긴 한데, 예, 토익이라는 material 가지고 영어를 공부하는 시간이고요. 그래서 위준성 토익 실전반은 영어 실력 향상반이다 이런 말씀 드리면서 꼭 그 자리에 앉았었어. 그 앞에 요 앞에 요 자리에 앉아가지고 우리 해보면 알 텐데 그 원조가 <clears throat> 결론적으로 얘기해서 지금 두바이에서 일하고 있잖아요. 에미레이트에서 이제 일하고 있는데 그 당시에도 이렇게 혼자 어, 와가지고 공부했어요. 네. 혼자 이렇게 공부한 오프라인에 와가지고. 근데 네, 집도 저기 서울이 아닌 지방이었는데 학원 근처에 와가지고 한 그 당시에 하, 정말 한 삼사십만 원? 그러니까 서울에서 방으로 치고는 되게 저렴한 엘리베이터 없는 사 층인가의 방을 잡아가지고 학원 근처에서 네, 살면서 그러니까 잠만 자는 거야, 쉽게 말하면. 여기 와가지고 공부해가지고 여기 자기 짐들 놔두고 막 이렇게 하면서 공부해서 결국은 어, 학원 다닌 지 한 일 년? 네, 본격적으로 서울 올라와서 다닌 지 한 십 개월 만에 이제 좋은 해피엔딩으로 지금 이제 그거 된 것도 한 이 년, 삼 년 됐겠다. 이십이 년도 초반에 해외 오픈대회에서 이렇게 에미레이트를 갔으니까. 근데 그 친구가 영어 공부를 쭉 하면서 우리 그때 그 당시에 이제 떠오르는 거죠. 이게 뭐 데자뷰도 아니고, 예, 그지? <laughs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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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서 열심히 공부했고, 네, 토익도 구백칠십 점까지 올리고, 네, 그 방금 얘기한 것처럼 그래서 막 우리 이런 얘기 하다가 어, 왜 이렇게 사람이 없지? 아쉽다 막 이렇게 하니까 우리 친구가 해보면 알 텐데 이런 음, 아주 대, 대단한 그 얘기를 나, 나눠서 유튜브에 쇼츠로 올라가 있습니다. 뭐 오늘 유튜브 쇼츠 두, 이 탄으로 올라갈 것 같습니다. 근데 좀 인위적이긴 했지만 선 포인트는 뭐냐면 해보면 알아요. <clears throat> 그리고 하면 돼요. 해보면 알 텐데 그리고 하면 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게 참 어려운 건데, 예, 꾸준하게 하는 거, 정말 또 힘내서 하는 거, 이게 참 쉽지가 않은 와중에, 네, 좀 해보면 알 텐데, 네, 그거를 좀 해봤으면, 그걸 좀 느껴봤으면 하는 마음에 지금 이제 줌으로 한, 한 분 들어왔으니까 오프라인 한 명, 줌 한 명 이거든 지금 현재. 그러니까 그 많은 사람들이 모르고 있어서 안 해봤기 때문에 아쉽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면서 해보면 알 텐데, 그러면 영어 실력이 올라가면 본인이 이제 <clears throat> 자신감도 생기고 여유가 생겨. 나중에 이 영어 실력이라는 건 말하기까지 포함되는 영어 실력을 말합니다. 당연히. 그러다 보면 이제 면접에서 아무래도 어떤 상황에서도 덜 당황할 거 아니에요? 그래서 좀 자유롭게 좀 뭔가, 아, 이 사람은 어떤 상황에서도 좀 대처가 가능하구나, 이런 이미지를 면접관이 가진다면, 안정감을 준다면 뭐 안 뽑을 이유가 없지. 안 그래? 그 커뮤니케이션이 되는 것을 기반으로 했을 때 말이지. 그래서 예, 여러분 평상시에 내가 지금 쌓고 있는 실력 향상은 아, 나의 예, 면접에 무조건 도움이 되는 거구나, 이렇게 생각하시고 해보면 알 텐데 실천을 해보면 좋을 것 같다.